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란 말은 우리 그리고 우리가 성령에 거하는 성전이란 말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심 받은 자로서 마땅히 갖춰야 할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기억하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것은 우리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삶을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다닌다는 거는 그냥 교회 다니는 게 아니라 교회 밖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하게 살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보면 어떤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는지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뭐예요? 이 priority가 뭔지를 찾아보시면 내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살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삶은 삶을 우선순위에 두고 마땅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지체는 여러분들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성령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시죠. 그냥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면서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 뭐냐면 구원의 역사가 나에게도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믿음을 고백하죠. 그런데 만약 하나님이 기도를 듣기만 하시고 이루어주지 않는다면, 믿음을 아무리 고백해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들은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어떤 마음이 드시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입으로 말하면서 삶은 그렇지 않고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구원받은 사람처럼 살아가지 않는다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권면하는 말씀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들의 몸과 마음으로 이 땅에 듬뿍 드러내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야 당연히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얘기하죠. 여러분, 교회에 나갔을 때 그때부터 여러분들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에 담겨져 있는가? 이런 팬데믹이라는 현실은 우리들을 골방으로 초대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죠. 어쩌면 쉽게 이런 기회를 만들어 없던 삶에 주님이 이렇게 특별하게 삶으로 초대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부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되는 거야? 여러분들 답답하죠. 저도 하루에 한 몇 번은 불쑥불쑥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언제까지 이래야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골방으로 초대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일대일로 만나주려고 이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삶의 자리가 하나님 부르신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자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고 그 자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인 걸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일대일로 선 코람데오 주님 앞에 선 삶을 드러내 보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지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곧 그리스도의 몸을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 다 몸들이 모였잖아요. 예수님의 몸들이 모였으니까 여러분들 교회니까 어떤 모습을 드러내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을 이 세상에, 이 지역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리에서 드러낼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들 그것을 고백하며 귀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